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클라우드 컴퓨팅에 대해 알려드리고 간단한 시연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클라우드의 의미는 컴퓨터 통신망이 복잡한 네트워크 및 서버 구성 등을 알 필요 없이 구름과 같이 내부가 보이지 않고 일반 사용자는 이 복잡한 내부를 굳이 알 필요도 없으며 어디에서나 구름 속의 컴퓨터 자원으로 자기가 원하는 작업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이 바로 클라우드 컴퓨팅입니다. 이른바 동일한 체험을 인터넷이 연결된 어디에서나 보장해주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작업을 온라인에 분산되어 존재하는 데이터 센터에 맡겨 수행하고 사용자는 컴퓨터의 클라우드에 접속하여 상호작용하는 단말기 역할만 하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모든 데이터와 연산 자원이 클라우드 내에 존재하게 되며 이 자원을 유연하게 관리하기 위해 가상화 기술 등이 투입되게 됩니다. 그중 Google Cloud Platform에 대해 소개드리겠습니다. 아파치 HTTP 서버나 NGINX 등의 웹서버 소프트웨어를 설치하여 웹사이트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또한 매우 직관적인 UI나 마켓을 통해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Google Cloud Platform은 전세계 클라우드 컴퓨팅 시장에서 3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제 간단하게 Google Cloud Platform에서 가상머신을 구성해 보겠습니다. 현재 보고 계시는 화면은 Google Cloud Platform의 대시보드로서 얼마나 컴퓨터 엔진을 사용했는지, 요금은 얼마나 청구되었는지 등의 간략한 정보를 알 수 있습니다. VM instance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특이한 점은 서버의 위치나 부팅 디스크, 컴퓨팅 사양 등의 정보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연에서는 우분투 환경을 선택했습니다. 이번 시연에서는 Tomcat 8에 대한 시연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8080 포트에 대한 송수신 방화벽을 설정해 주어야 합니다. 방화벽 규칙 설정 메뉴에서 8080 포트에 대한 송신과 수신 각각 규칙을 지정해 줍니다. instance에 대한 터미널을 실행한 후 우분투에서 했던 것과 동일한 방법으로 Tomcat을 설치해줍니다. 그 후 Tomcat을 실행합니다. Tomcat은 원활히 실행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우분투에서는 해당 터미널이나 OS를 종료하면 톰캣이 종료되었지만 클라우드 컴퓨팅 환경에서는 터미널이나 로컬 컴퓨터를 종료해도 톰캣은 종료되지 않습니다. 이는 클라우드 환경에서 실행되고 있는 중입니다. Google Cloud Platform에서 발급한 IP 주소의 8080 포트에 접속하면 톰캣이 실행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더 확장하여 톰캣에 WAR 파일을 추가할 수 있으며 외부 사용자의 접근을 허용할 수 있습니다.